안녕하세요. 낚아채기티비의 하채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글로벌 지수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월 들어서 애플, 테슬라 등 기술주들의 차익 실현과 미국에서의 중국 유학생 그리고 연구에 대한 비자 취소, 그리고 마이크 폼페이오 왕위의 언쟁이 이어지면서 미중 간의 갈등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공화당 쪽에서의 삼천억 달러에 대한 경기 부양 정책을 통과를 시켜야 되는데, 미국 상원 쪽에서 민주당 쪽에서 표결에서 부결이 되는 부분, 그래서 부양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지속이 되면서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은 국내 시장 그리고 일본 시장, 독일 시장을 봤을 때 영향은 주지만은 예전처럼 그런 영향을 주지 않는다. 미비하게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중국 같은 경우는 미국하고 지금 같이 지금 주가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베트남 그리고 뭐 러시아, 프랑스 이런 국가들 봤을 때 자기 나름대로의 주가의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알고 있었던 주가의 흐름이 지금은 바뀌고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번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요인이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지수 차트가 되겠는데요. 자, 구월 삼일에 급락이 나왔습니다. 종가 기준으로 이 점 칠팔 퍼센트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이제 구월 구일날, 어제였죠. 수요일날, 이제 그제네요. 우리나라 이제 따지면 이제 수요일날 반등이 나왔고, 근데 또 목요일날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음, 에스앤피 오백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에스앤피 오백도 구월 삼일날 하락이 나오면서 네, 추세가 현재 하락 추세가 지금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그 다음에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을 좀 봤을 때도 나스닥도 하락 추세가 좀 이어지고 있죠. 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이제 세계 반도체 시장을 보려면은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확인해야겠죠.
그러니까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의 영향을 받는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완전히 받는다는 것은 조금 차이가 있죠. 간단히 말씀드리면 미국의 반도체 시장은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는 메모리 반도체 시장이기 때문에 그냥 반도체라는 틀에서는 같지만은 세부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영향을 전혀 안 받는 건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꼭 확인해 봐야 하는 게 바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되겠는데요. 자, 그러면 자, 미국의 다우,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 필라델피아 반도체 주가의, 주가의 흐름을 머릿속에 이제 확인을 하셨을 것이고, 자, 그러면 이제 일본 시장을 좀 보겠는데요. 자, 일본 시장이 구월 사일 날, 자, 하락했는데 시가를 낮게 잡으면서 미국이 전일에 급락 나온 것을 시가에 다 반영을 하고 종가가 양봉 끝나면서 마이너스 일 점 일이 퍼센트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점 칠구였죠. 그러면 더 빠져야 되는데 빠지지 않았고, 그러고 와서 지난 또 수요일에 한번 출렁거리면서 일본이 빠졌지만, 하지만은 오늘 또 회복을 하면서, 자, 일본 지수 같은 건 어때요? 밑으로 꺾여 있는 흐름이 아니라 옆으로 횡보하는 흐름. 자, 이게 미국하고 일본하고 다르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독일 지수를 좀 확인하도록 했는데요. 자, 독일 같은 경우는 구월 삼일에 미국 시장이 열려요. 그 시간하고 마무리 시간하고 겹칩니다. 그러니까 독일에 끝나가는 시점, 시장, 시장이 끝나가는 시점에 미국 시장이 열린다는 거죠. 그래서 미국 시장의 영향을 받으면서 잘 가다가 일 점 사 퍼센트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사일 날도 좀 하락을. 근데 자, 보시면 독일의 지수의 지금 흐름을 좀 보면 어떤가요? 추세가 꺾이지 않죠. 역조정을 지금 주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국내 시장의 지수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 코스피 지수 보세요. 자, 구월 사일 보시면 옛날 같았으면은 우리나라 미국, 이, 미국이 이 퍼센트, 이 점 칠구 퍼센트 빠졌고 뭐 삼 퍼센트 넘게 장중에 빠졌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나라는요 그 다음날 더 빠져야 돼. 뭐 이 퍼센트 빠지면 삼 퍼센트 빠져야 돼. 그런 상황인데, 어, 시가가 이 점 육사 퍼센트 마감, 시작을 하면서 종가 양봉으로 끝났죠. 제가 이때 무료 카톡방에 말씀을 드렸었어요. 시가에 낮게 출발하게 되면은 미국의 하락을 반영을 해서 출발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미국 시장이 그렇게 흔들리면은 국내 시장도 흔들려야 되는데 흔들리지 않고 어때요? 불안불안하면서도 주가는 계속해서 추세가 살아있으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되겠고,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날 코스닥 시가 삼 점 칠오 퍼센트 잡았어요. 엄청 낮게 잡았죠.
나스닥 빠졌기 때문에 그럼 더 빠져야 하는데 오히려 시가를 낮게 잡으면서 미국의 하락을 반영을 시켜서 양봉을 끝내버리는. 그리고 나서 오히려 추세는 올라, 올라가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국내 시장도 오늘 하락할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시가에 반영을 하면서 장 점심시간 이후에 회복하면서 어때요? 최종적으로는 하락으로, 아니 상승으로 마감해버리는 그런 흐름. 일단은 뭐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좋았기 때문에, 근데 아무리 개인들의 매수세가 좋더라도 미국 시장이 그 정도 흔들리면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게 예, 시장의 흐름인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러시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세계의 지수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아무래도 뭐 그래도 러시아가 과거에 또 강력한 영향을 좀 미쳤고 앞으로 또 어떤 상황이 될지 모르겠지만 또 중국하고 러시아하고 또 가깝게 지내고 미국, 북한하고 가깝게 지내니까 뭐 어쩔 수 없이 봐야 될 것 같고, 뭐 지네들 백신도 만든다고 하고 어쩌고 하니까. 근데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는 백신 만들지 못한 것 같아요. 가짜 같아요. 자, 팔월 십칠일 이후에 계속해서 빠지고 있어요. 전혀 지금 그림이 다르죠. 그 다음에 자, 베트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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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베트남의 호치민 지수를 보겠습니다. 자, 베트남 다낭 같은 경우는 삼 단계 들어갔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삼 단계 들어가게 되면 어떤 현상이 될까를 베, 베트남을 통해서 저 봤는데, 아, 베트남 보시면 아시겠지만 베트남 뭐 추세 꺾이지 않았죠? 오히려 구월 일일, 그 다음에 구월 삼일, 구월 사일도 좋은 흐름을 보였고, 구월 칠일에 조금 영향을 받으면서 흔들렸지만 크게 흔들렸, 살아있다는 것도 보이실 거고, 그 다음에 프랑스 지수를 한번 볼까요? 프랑스 지수 어때요? 잠깐 잠깐 영향을 좀 받지만 전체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는 크게 영향을 보지 않고 있다는 것도 우리가 프랑스 지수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 어, 네덜란드, 그 다음에 뭐 뉴질랜드, 한번 지수를 보는 건데, 자, 인도네시아는 뭐 오늘 급락이 나왔는데, 지난 어제 급락이 나왔는데 왜 나왔는지 모르겠네. 전혀 좀 다르게 가죠, 지금. 자, 대만 볼게요. 대만도 어때요? 추세가 죽지 않았어요. 살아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죠. 자, 다른 국가를 좀 보는데, 어, 자가 면역했던 게 어, 스웨덴인가요? 음, 스웨덴 애들 뭐 그냥 면역력을 키우겠다 그랬더니인데, 한번 스웨덴 뭐, 오, 스웨덴 뭐 주가 나쁘지 않네.
어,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유럽 지수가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자, 스위스 한번 볼까요? 자, 스위스도 지금 나쁘지가 않다. 어, 스페인도 오르지 않고 있지만은 뭐 여기에서 추세가 확실히 뭐 꺾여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니라는 거죠. 자, 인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도도 어, 그렇게 꺾이지 않고, 자, 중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상해 지수가 나와라. 상해 지수야 나와라. 자, 상해 지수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구월 이일 중국이 이제 그때부터 해서 삼 일 나가고 쭉 봐. 지금 보시면 미국하고 중국하고 같이 그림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미중 간의 갈등을 하게 되면은 미국하고 중국만 지금 빠지고 있다는 게 확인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 이유는 이천팔 년도에 금융위기가 왔을 때, 그러고 나서 회복할 때 보면은 그 당시하고 지금하고 좀 비교를 해서 우리가 봐야 되는데, 그 당시에는 어때요? 이동 제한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의 왕래가 자유자재로 잘 이루어지고 있었어요. 또 기업 활동도 신자유주의를 통해서 자유롭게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었죠. 근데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자유무역을 깨고 보호무역주의를 가면서 어때요? 각 국가별로 개별적으로 가는 그런 흐름이었는데, 이번 코로나가 완전히 정점을 찍게 되죠. 코로나로 인해서 어때요? 경제하고 있는 사람들도 자유자재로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잖아요. 뭐 국가에서 이런 데서 허가를 받고 움직여야 되는 그런 부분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한국에서 돈이 벌면은 한국에서 쓰고, 일본에서 돈을 벌면은 일본에서 쓰고, 미국에서 돈을 벌면은 미국에서 쓰고 소비를 하죠. 그러니까 중국에서 소득이 잡, 소득이 생기면은 중국에서 소비를 하고 있고, 자, 독일에서 소득이 되면은 잡히면 들어오면은 독일에서 소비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각 개별 국가별로 소득이 생기면 그 국가에서 소비를 하고 있다. 여행을 다니지 못하잖아요. 근데 금융위기 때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일본 사람이 한국에 여행 와서 한국에서 돈을 쓰고, 그러니까 일본 돈이 한국 돈으로 온 거죠. 그 다음에 한국 사람이 또 일본으로 여행 가서 한국 돈이 일본으로 가게 되고, 또 중국 사람이 한국에 여행 오면은 중국 돈이 한국에 오는 거고, 또 한국 사람이 중국 가면 또 한국 돈이 중국으로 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해서 뭐 한국 사람이 미국 가면은 미국에서 돈 쓰고, 또 미국 사람이 한국 오면은 미국 사람이 한국 돈 쓰고, 이런 돈이라는 게 어때요?
매트릭스 구조로 다 묶이는 그런 구간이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한 국가가 살아나면 다른 국가도 살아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움직이는 그런 동조화 현상이 많이 발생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국가별로 개별적으로 움직이는 특성이 있다. 그래서 미국에서 시장이 하락했다 해서 국내 시장에 예전만큼 그렇게 영향을 좀 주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 좀 되고 있다. 그래서 주식 하시는 분들은 과거에 이랬으니까 현재도 이럴 거고 미래도 이럴 것이다. 그렇게 사고방식을 가져서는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기준을 잘 잡고 오른쪽 왼쪽 골고루 잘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장의 흐름, 시대의 흐름을 보면서 유기적으로 움직여서 가야 된다는 거죠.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아, 동조화가 될 건데 동조화가 돼야 되는데 안 하잖아요. 그러면 왜 안 하는가, 그걸 여러분께서 아셔야 되고, 또 그림을 통해서도 아, 이렇게 가는구나 라는 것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달에 그리고 뭐 칠월달에 뭐 이번에도 마찬가지죠. 제가 뭐 많은 사람들이 뭐 시장 추세가 뭐 꺾인다, 뭐 위기가 온다 할 때, 칠월달 같은 위기가 왔을 때도 제가 골드바 차트를 보여주면서, 은하 차트를 보여주면서 이게 안 온다, 고민하지 말아라, 투자를 하시라. 이번에도 어 구월 삼일 날인가 이일 날인가 제가 그 전에 한번 보여드리면서 추세 살아있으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말씀드렸었죠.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안 무너지잖아요. 우리가 추세가 무너지기 전까지는 종목들이 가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 차트를 통해서 추세가 무너지게 되면은 그때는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다라고 했었죠. 자, 이렇듯이 어, 국가별로의 지수를 지금 확인했는데 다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고, 유럽하고 그 다음에 국내 시장하고 그 다음에 일본 시장이 이렇게 비슷하게 지금 흘러가고 있고, 미국과 중국이 같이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다는 거고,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동조화시킬 수 있는 것은 이제 하나죠. 이제 미중 간의 갈등이 크게 부닥쳤을 때, 지금 남중국해, 남중국해 연안 이걸로 인해서 지금 또 시끄러, 시끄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서 또 이제 크게 한번 발생한다 하면 그때는 세계 시장이 한번 같이 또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미중 간의 갈등에 있어서의 여러분께서 좀 생각하시면서 투자를 좀 하시는 게 좋겠다. 그래서 미중 간의 갈등이 좀 됐을 때 수혜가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있죠. 희토류 관련된 종목 항상 움직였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사료주도 움직였기 때문에 이런 것도 여러분께서 보시면서 뭐 포트에 한두 개 정도는 그래도 방어주로서의 넣어주는 것도 좋겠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도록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듯이, 음, 여러분들께서 이제 포르투갈 지금 잠깐 제가 찍었는데 조금 포르투갈도 틀리죠. 그림 자체가 음, 좀 틀리죠. 음, 보시면은. 그래서 이 국가별로의 그 주가 차트를 한 번씩 다 확인해 보세요. 음, 그러면은 약간의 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좀 확인하실 거, 확인이 될 거니까 그런 것들 확인하시면서 시장도 체크를 하면서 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방송을 좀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 하신 분들은 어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방송에서 다른 주제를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